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 더하기 f3을 구하라. 그러니까 a도 밝히고 fx도 완성하라 이런 얘기가 되는데 여기 x가 0 플러스로 가고 있거든. 그런데 f 안에 x분의 1이 있단 말이야. 너무 부담되니까 x분의 1을 t라고 잡겠습니다. x분의 1을 t로. 그럼 x는 뭐가 되나요? T분의 1이 되고요. 지금 x가 0 플러스로 가고 있거든요. X가 0 플러스로 가면요. 우리 t는 뭐로 갈까요? 무한대로 가겠죠. 얘가 한없이 작아지면요. 0.1, 0.001 이렇게 작아지면은 점점 커지는 겁니다. 전체는요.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t로 바꿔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t가 무한대로 갈 때 찬아, x 대신에 뭐 넣을까요?
T분의
T분의 1 넣고요. 또 x가 나왔어요. 또 t분의 1 넣고요. 그럼 f 뭐 넣을까요?
T요.
T가 되고요. 마이너스 1. 그것이 3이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위아래 뭐 곱하는 게 좋겠니? 찬아. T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2t 마이너스 1, 그냥 ft 마이너스 t. 근데 그게 3이 나왔거든요. 무한대 세계에서요. 그럼 위아래가 차수가 어때야 되죠? 같아야 되는 거죠. 같아야 되고, 그리고 계수가 3이 나왔다는 얘기는, 값이 3이 나왔다는 얘기는 밑에 거보다 위에 것이 그 계수가 3배란 얘기예요. 그럼 FT는 뭐로 시작할지 알겠죠? 아까 몇 차라고 했죠? FT가 몇 차예요? 아니, 얘랑 얘랑 차수가 같아야 된다면서. 1차가 돼야겠죠. 2차가 되면은 위로 휩쓸려서 무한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1차가 되니까, 그럼 FT는 1차인데 맨 앞에 계수가 얼마가 돼야 될까요?
7.
7이요? 오, 그럼 괜찮은 생각이네. 아, 그래야 7t 빼기 t 하면 6t가 되고 나누기 2t 하면은 3이 되니까 맞아요. 7로 시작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7t 플러스 뒤에는 몰라 라고 잡는 거죠. 아직은 모르고 지금 그래도 많이 구했어. FT를 구했고요. 이제 여기에서 2를 집어넣으면 0이라는 거야. 그래서 2를 집어넣었더니 여기도 밑에도 0이거든요. 얘도 2를 집어넣으면 0 돼야 되니까 아, F2는 0이구나 라는 사실을 압니다. 그럼 B 구할 수 있네요. 바로. 레알. 그러면 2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오려면 B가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14. 그렇지. B가 마이너스 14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 완성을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 14다. T가 있건 X가 있건 지금 똑같습니다. fx 완성했고요. 이제 A를 구해야 되니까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죠. 항상 무한대는 최고차항 알면 끝인데 얘는 항상 집어넣어서 다시 정리해 본다. 그래서 limit x가 2로 갈 때 분명히 밑에 터지는 값 있으니까 위에도 x-2가 있을 것이다 해서 보니까 이걸 x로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x고 x니까요. 7로 묶어주면은요, x-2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와, 터지는 값 죽었어. 그럼 2를 집어넣으니까 1분의 7인 거잖아요. 그게 a인 거죠. 그게 a다. 도로 fx를 집어넣어서 0이 되는 걸 다 없애고 나니 깔끔하게 7이 나오는데 그것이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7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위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a 더하기 f3이었던 것 같은데 a는 7이고요. f3은 3을 집어넣어봐. 7인가요? 이게 정답이. 그러면은 얼마냐면 14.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랍니다. 다항 함수인데 맨 앞에가 양수로 시작한대요. 그러면서 이거를 물어봤어. 또 x가 0 플러스로 가거든. 우리는 x를 t분의 1로 생각하겠어요. 그러면은 t는 무한대로 갑니다. 식을 바꿔볼게요. 찬아, 이 식을 바꿔서 불러볼래? Limit 뭐가?
T가 무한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불러주세요.
T분의 1 빼기
에다가 맞아.
T분의 1 FT 빼기
네, 맞아요. 그것이 지금 마이너스 2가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얘를 위아래 또 t를 곱할 거예요. 위아래 t를 곱하니까 1 마이너스 2t 그리고 ft 마이너스 2t가 되네요. 상수가 나온다는 것은 위아래 차수가 똑같다는 거야. 그럼 찬아, ft는 몇 차일까요?
1
1차가 되고요. 이 마이너스 2t랑 어우러져서 마이너스 2t로 나누기까지 해가지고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 그럼 ft는 맨 앞에 계수가 얼마일까요?
6이요.
네?
6이요.
뭐라고?
6 아니.
아, 6인가요? 그럼 딩동댕동 6이네요. 나는 왜 마이로 생각했지? 6이 맞습니다. 딩동댕동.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ft는 6t로 시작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뒤에를 모르기 때문에 더하기 b 잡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식 들어가서 얘도 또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라. 그럼 f1이 0이니까요. f1이 0이 돼야 돼. 그럼 여기서 구할 수 있죠. f1이 0이니까 b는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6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6을 넣어줄 수 있다. b는 마이너스 6이다. 해서 ft 완성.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a를 구하면 되거든요. A를 구해야 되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밑에 거 쪼개지고요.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로 쪼개지고 위에 거는 6으로 묶어주면은 0인자가 드러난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1을 집어넣으면은 2분의 6이라 3이거든요. 그게 A인 거죠. 3이 A다 해서 A 밝혀냈어. 우리가 원하는 거는 FA래. 그럼 A가 3이니까 F3을 구하면 되는 것이고요. FA를 물어봤지만 3이다. 그래서 F3은 3을 집어넣으면요, 12가 되는 거죠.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